안녕하세요. 골드카 주조입니다. 음, 정말 옵션이 좋은 차량을 소개할게요. 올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십육 년 일월에 등록했습니다. 어, 주행거리는 오만 삼백칠십 킬로미터 조금 넘었고요. 네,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외판 상태 뭐 돌튀김 안 보이고요. 어, 깨끗합니다. 어, 깨끗하고 앞에 라이트, 네, 이쁘게 잘 들어오고요. 네, 앞에 여기 보시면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. 이 차가 around view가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이쁘게 잘 들어오고요. 어, 타이어 상태, 타이어 상태 조금의 스크래치는 보이고요. 뭐 그 외에는 뭐 타이어 상태는 뭐 중간 이상입니다. 어, 측면 보시면은, 어, 측면도 문콕 자국 안 보이고 깨끗하고요. 아, 뒷 타이어 이쪽에도 스크래치 자국이 있네요. 네, 타이어 상태도 중간 이상급이고요. 네. 저 스크래치 빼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. 어, 뒤쪽 보셔도 네. 어, 뒤쪽도 뭐 상당히 깨끗하고요. 네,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트렁크는 뭐 기본적으로 넓죠. 뭐 에이치지나 케이 세븐이나. 네. 어, 뒷바퀴는, 예, 휠 상태 괜찮네요. 괜찮고 타이어는 그대로고, 조금의 뭐 미세한 뭐 스크래치는 보이는데 검정색이니까 네, 뭐 자세히 봐야 보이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뭐 심하게 뭐 눈에 띄는 뭐, 뭐 스크래치도 뭐 문콕 자국 안 보이고요. 이쪽도 예, 휠 스크래치 조금 있네요. 어, 휠은 그 라인 바깥쪽에 스크래치는 다 조금씩 있습니다. 어, 그 외에는 뭐 타이어 상태도 전반적으로 괜찮고, 네, 좋습니다. 일단 이 옵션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뭐 저는 뭐 라디오밖에 안 듣는데 보시면은 여기 크렐 사운드입니다. 이 크렐 사운드가 소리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. 그리고 네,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, 네, 앞좌석은 다 전동 시트입니다. 이게 드라이빙 세이프티 옵션을 추가해 가지고 뭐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, 뭐 차선 이탈 다 추가로 되어 있, 있습니다. 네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실주행거리 오만 삼백칠십이 킬로미터요.
보시면은 네, 후측방 경고, 네, 미끄럼 방지, 차선 이탈 다 되어 있고, 어, 블루투스 smart cruise control이네요. 네, 옵션 좋습니다. 상당히 좋고, 어, 하이패스 루미로 되어 있고요. 네, 블랙박스는 없습니다. 어차피 블랙박스는 차 처음에 구매할 때 옵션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다 대부분 사제로 하십니다. 네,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. 네, 후진 넣으니까, 어, 백미러가 밑으로 내려갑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옵션이에요. 네, 후진될 때 잘 보이게 내려가고, 보시면은 네, around view 있습니다. 아, 선명하게 너무 잘 나옵니다. 잘 나오고, 네, 실내 상태는 이렇습니다. 저는 항상 볼 때만 그런데 그 실내 아날로그 시계 있으면 상당히 고급스럽더라고요. 어, 디지털 시계보다요. 네, 실내 이렇고, 보시면은 핸들 열선, 주차 파킹 센서, 뭐 around view 카메라고요. 열선 통풍 작동 잘 됩니다. 네, 전자 파킹, 드라이브 모드, auto hold, 네, 후측 뒤 커튼입니다. 어, 잘 내려가고, 네, 잘 닫힙니다. 그리고 조수석 보시면은 이쪽에, 네, 워크인 디바이스. 정말 옵션 많이 들어간 차입니다. 어, 가죽도 상당히 고급스럽고, 어, 빵빵합니다. 깨끗해요. 옵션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운전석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냥 좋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냥 좋아서 좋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 네, 뒷좌석, 네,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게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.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. 거의 케이 세븐의 뭐 옵션은 많이 지금 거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 차는 뭐, 아, 이거 설명 안 드렸네요. 차에 에이치유디가 있습니다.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보이는데 화질이 안 좋아서 네, 에이치유디까지 있습니다. 어, 빼먹을 뻔했네요. 네, 상당히 좋은 옵션입니다. 어, 이 차는 신차가가 사천만 원입니다. 어, 드라이빙 세이프티 추가하고 뭐 이것저것 넣어서 신차가 총 사천만 원이고, 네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어, 가격도 뭐 괜찮게 올릴 겁니다. 어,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, 카카오톡으로 주시고요. 어, 이 차량 외에 뭐 다른 옵션이나 뭐 다른 색상을 찾고 싶다 하시면은, 네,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